공간인 거죠. 지금 저희가 이제 자료원에서 전체적으로 10월 통계 기준에서 보유하고 있는 필름은 이제 편수로 치면 한 11,500편 정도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이제 국내 영화도 있지만 국외 영화도 약 한 3,000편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편수 개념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원본에서 복사되고 또 그 복사된 게 한 벌이 아닌 여러 벌이 이제 복사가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이게 예를 들어서 원본이 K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이제 국내 극영화를 뜻하는 거고요. 국내 비극영화는 F, 국내 극영화는 국외 극영화는 F, 뭐 국내 비극영화는 A, 뭐 실제로 이게 35mm 필름의 한 프레임을 이렇게 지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화면에 들어가 있는 화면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사운드를 넣을 수 있는 영역들이 있는데 뭐 지금 세부적으로 설명드리기에는 좀 시간 관계상 기본적으로 뭐 아날로그 사운드 트랙과 뭐 디지털 사운드를 넣을 수 있는 영역을 이렇게 있다는 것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35mm 칼라 필름에 대한 어떤 그걸 종류별로 샘플을 가까이 와서 보셔도 됩니다. 네, 사진 찍으실 분 찍으셔도 되고요. 예, 이 샘플로 모아둔 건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이게 촬영 사운드 필름 얘랑 얘랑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따로 필름이 따로 돼 있는데 이게 이렇게 합쳐지면 사운드 라인이 들어가면서 예, 동조를 해서 이제 프린트로 복사를 필름이 하나가 발견된 거예요. 근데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수집을 해온 거죠. 그래서 내부적으로 일일이 다 수선을 해서 복사를 하나 뜨는 거예요. 네거티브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네거티브에서 인터네가에서 다시 프린트를 뜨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 벌의 필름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이제 프린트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사운드 라인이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외에는 다 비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 17.5mm가 좀 특이한 사운드 필름인데 이 영역 있지 않습니까? 이게 아까운 영역을 좀 필름 값을 아끼고자 반을 잘라가지고 예, 만든 거예요. 만들다 보니까 그렇죠.
35mm에 같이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서 필름 값은 아꼈지만 지금 와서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17.5mm라니까 35mm는 이게 홀이 보이시죠? 이게 perforation hole인데 이게 인화 장비에 이렇게 걸려서 넘어가야 되는데 당연히 한쪽밖에 안 걸리다 보니까 이게 뭐 탈선을 한다든지 그래서 찢어지고 해서 작업하기엔 좀 힘든 어떤 필름이 되어버린 거죠. 뭐 예전도 그렇지만 지금 16mm랑 8mm 같은 경우에 35mm 마찬가지면 국내 뭐 현상에서 필름 작업을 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예. 그래서 뭐 좀 매니아들은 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그 대체된 게 뭐 35mm에 보면 시네마스코프의 어떤 그런 화면 비율이 있어요. 그걸로 약간 대체가 되면서 70mm가 거의 사용이 안 되게 된 거죠. 예.
이런 식으로 8mm 필름 같은 경우는 나타낼 수 있는 이멀전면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이게 사이즈별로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1890년도에 이제 이렇게 투명한 플라스틱 재질에 이렇게 유연성을 있는 필름 재질인 그 nitrate 필름 베이스 재질이 최초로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사용이 됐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투명한 플라스틱 재질에 이렇게 유연성을 가지고 그 다음에 영상이라든지 카메라에 장착될 수 있는 거는 nitrate 베이스 재질, 정확하게 full name으로 하면 셀룰로스 nitrate 발생을 하면서 이제 폭발의 위험성이 있어서 고온에서 보관되게 되면 그런 어떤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코닥사에서는 그래서 1920년대부터는 뭐 그렇게 안전 필름이라는 어떤 그런 걸 또 생각하면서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자체적으로 가스 nitrate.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나온 게 이제 셀룰로스 아세테이트 필름인데, 이게 처음에는 뭐 diacetate로 시작해가지고 개발을 하다가 이제 1940년도에 들어와가지고 triacetate라는 어떤 그걸로 물질로 저희 고정이 돼가지고 지금도 이제 사용이 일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영상용이 아닌 이제 그 인화 현상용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그 nitrate 필름은 이제 열화가 시작되게 되면 총 5가지 단계를 보이거든요. 1단계가 어떤 형태냐면 이거랑은 좀 다르긴 한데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막 이렇게 흘러내리는 어떤 현상을 1차적으로 보여요. 그러면서 약간 갈색조를 띠면서 색상이 약간 변하는데, 그 다음 2단계로 가게 되면 이제 거기에서 약간 독성 이렇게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나고, 3단계가 되게 되면 이제 거기에서 기포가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면서 나는 이제 망가지고 있어 이렇게 막 <laughs> 얘기를 막 해주거든요. 그 다음 4단계가 되면 돌처럼 굳어버려요. 그리고 이제 5단계가 되면 이제 가루가 되어버리는 상태인데, 이제 제가 지금 4단계의 어떤 손상된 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4단계로 손상된, 만지시지 마십시오.
안 돼요?
예. 예, 그 독성 물질이지 않습니까?